네, 안녕하세요. 성장 생꿈이 송경입니다. 네, 오늘 피쓰리 세 번째 수업이 끝이 났고요. 오늘의 책은 고객의 요트는 어디에 있는가? 프레드 쉐드 지음의 책을 가지고 오늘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해독을 해주셨는데요. 이 책 앞표지에 금융시장의 부조리와 탐욕에 대한 통렬한 비판과 풍자를 담은 걸작 이렇게 쓰여 있어요. 사실 이 책 제목이 좀 독특했거든요. 고객의 요트가 뭘까 좀 생각을 좀 해보게 됐는데, 오늘 이제 수업 시간에 대표님께서 이제 고객의 요트가 대체 어디에 있을까라는 물음표를 던지시고 이제 수업을 시작을 하셨는데, 결론은 고객의 요트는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 사실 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부조리와 탐욕에 대한 비판을 풍장책이라고 하잖아요. 음, 오늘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 세상은 시스템, 돈을 뺏는 게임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이, 어, 먼저 이 수업에 앞서서 저는 투자라는 걸 해본 적이 없거든요. 주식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더 이 투자와 관련된 이 수업 자체가 조금 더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이 좀 많기는 한데, 가장 먼저 제가 이 수업에 있어서 정의를 내려야 하는 게 투기와 투자의 그 개념부터 정리를 하는 게 저한테는 그게 급선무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투기라는 건 가격에 민감하면 그게 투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하면, 어, 주가, 가격을 본다. 작은 돈을 가지고 큰 돈을 만드는 거. 그러니까 가격을 보고 가격에 민감하면 투기 마인드다 라고 하셨고요. 투자라는 건 일 퍼센트를 본다. 굉장히 거북이 마인드로 되게 장기적인 관점에 있어서 장기 투자를 했을 경우가 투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주식을 한다 하면 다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 주변 사람을 봐도, 그러니까 실제로 주식을 하는 분들을 보면 계속 핸드폰을 보면서 그 하루하루 오르락내리락하는 그 가격에 있어서 굉장히, 음, 초 민감하게 그거에 반응을 하는 것을 좀 보았어요. 그러면서 아, 주식을 하게 되면 다 저렇게 되는 건가? 저렇게 핸드폰을 계속 확인을 하고, 그리고 또 이게 좋아. 지금 이게 제일 쌀 때야. 그리고 이게 많이 앞으로 오를 거야 하면서 누군가한테 섣불리 이제 추천을 하는 이제 그런 상황들도 보게 되거든요. 근데 저게 맞나? 좀 싶기도 해요. 근데 저는 그래도 제 옆에 있는 분들이 이 주식을 함부로 하면 안 된다. 왜? 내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알고 공부를 하고 이 주식에 투자를 해야지, 안 그러면 위험에 빠진다라는 거를 알려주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이렇게 주식에 휩쓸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게 아니었더라면 저도 연하 없이 다 그런 사람들처럼 그냥 주변 사람들처럼 그래? 그러면 나도 몇 주 사봐? 좀 해봐? 약간 그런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정말 잘 속아 넘어가는 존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는 그런 사람들의 심리를 어떻게든 이렇게 잘 조작을 하고 건드리고 그래서 그렇게 사람들을 그 자신들의 틀 안으로 그 올무 안으로 사람들을 들이게끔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 또한 내가 그런 눈을 볼 수 있는 관점을 내가 장착을 하지 않으면 또 쉽게 속아 넘어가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내가 이 투자를 알기 위해서는 정말 많이 알아야 되겠다, 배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보험도 그런 것 같아요. 다 대표적인 게 뭐 넓, 넓은 의미로 보면 보험도 사실 다단계잖아요. 합법적인 다단계이고, 그리고 보험, 그리고 우리가 뭐 알고 있는 다단계 이런 것들도 실제로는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은 윗선에 있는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잖아요. 그리고 제가 보험을 하다 보니까 정말 이 다른 영업에 비해서 가져가는 이 수수료, 마진이 굉장히 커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돈에, 그 많은 수수료 이런 거에 취해서 쉽게 못 빠져나오는 게 이 보험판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사실 정말로 이 고객의 요틀, 고객의 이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고객의 이득. 근데 말은 그렇게 사탕발림으로 고객을 위해서, 고객의 이득을 위해서, 고객이 꼭 필요해서 이렇게 말은 하지만 정작 솔직히 이기적으로 따지면 내 월급, 내 수수료, 내 이득 이거를 안 따지면서 돈을 번다는 거 자체가 굉장히 쉽지가 않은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사실 보험에 있으면서도 그런 것 같아요. 매달 매달 조금씩 상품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조금씩 변형이 되고 더 좋아진 것처럼 포장이 되고 그러다 보면 사람들은 적지 않게 나부터가 내가 파는데 나부터가 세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저 상품 되게 좋다. 내가 나도 들어야 되겠다. 혹은 어, 이런 얘기를 해요. 이런 상품 교육을 들으면 내 고객 중에 누군가가 생각이 나야 된다. 이런 말들을 하는 거예요.
그런 내 고객의 몇 명이 딱딱딱딱 그 머릿속에 떠올라야 된다. 이렇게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만큼 그게 그 내 머릿속에 그런 고객이 떠오르는 게 정말로 이 고객의 요트, 고객한테 요트를 주기 위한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잖아요. 그 중개, 윗선의 사람들, 중개인들이 이런 높은 수수료를 챙기고 정작 고객, 고객들은 이런 꼬드김에 속아서 정작 이익을 취해야 될 사람들의 이득을 못 취하니까 이런 풍자, 부조리, 이런 비판, 이런 책이 나오지 않았을까. 되게 알려줄 수 있는 이러한 세상이야. 이렇게 돈을 뺏고 뺏기는 세상이야. 이런 세상의 시스템이야. 그렇기 때문에 너네들은 시스템을 해킹을 해야 돼. 이렇게 우리한테 알려주려고 책이 나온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사실 어, 그런 것 같아요. 이 책을 읽고 느낀 건, 음, 결국은 인생은 장기 투자라고 하셨거든요. 생존하기 위해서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데 생존을 하려면 내가 정말 단단해야 되는 거죠. 음, 나만의 기준과 원칙이 있어야 되고. 근데 이게 거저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음, 왜냐면 주변 환경들이 워낙에 유혹들이 많고, 어, 제대로 된 정보가 없고, 그렇다 보니 이런 기준과 원칙 없이 내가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여건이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장 먼저 중요한 건 나 자신에게 투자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어, 보내는가. 이것 또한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만큼 이게 집중이라는 게요. 상당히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혼자 있는 시간이라도 내가 오롯이 집중을 할 수 없는 상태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런, 그래서 이게 투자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라는 사람을 먼저 갈고 닦으려면 결국은 나라는 사람한테 투자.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과 보내야 하는지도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오늘 해주셨어요. 그래서 찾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집중하는 사람이 되어야 인류의 삶을 살 수 있다 라는 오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다시 한번 이런 눈을 가지려면, 볼 줄 아는 눈을 가지려면 결국은 내가 바로 서야 하기 때문에 나 자신한테 투자를 해서 이러한 것들을 제대로 배우고 그러면서 나만의 기준과 원칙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네, 그렇게 오늘은 재확인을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